자, 500만원 패키지를 지금부터 해볼 건데요. 열쇠를 하실래요?
아까 저희가 세 개 뽑았잖아요.
네.
이번에 동생들한테 예, 만회의 기회, 만회의 기회.
동생들한테. 그렇죠, 그렇죠. 자, 우다님, 말키님 먼저 스타트 잘 끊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마기야 스타트하자. 먼저.
알겠습니다.
이쪽으로 스타트 끊어주실 분이 자신감 있게 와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예.
10개! 자, 10개 올까기를 한번 가보는데요. 여기서 3개짜리가 2개만 떠준다면,
뭘까 3개 1개 나와야 되는데 여기서 1개 1개
스키입!
자, 오징어 스킵으로.
오케이. 하나 떴다.
오, 12개. 12개 하나 뜨면은 이걸로 만족하고 뒤로 간다.
아이고. 자, 막걸리 제가 이제
네. 우다 형이 이어서
자, 우다님.
예, 한번 이어서 저도
가겠습니다.
근데 이게 진짜 한번 흐름 뚫었잖아.
예, 그래서 가려고요.
안 나가고 바로 가는 게 맞아.
예, 안 나오고 가는 게 맞아.
자, 바로 갑니다.
예, 바로 가는 게
자,
자, 그러면 우리가,
잠시만
22개가 안 나오면 됩니다.
자, 24개가 나와야 되는데, 오스키, 얍!
22개가 안 나오면 되는데, 잠시만 여기서 저도 스킴이 한번.
괜찮습니다. 우다님.
아, 잠시만, 아야, 아니, 사과 아니고 다시 한번 하려고.
아직 사과하긴 일러요. 다시 한번 하세요, 우다님.
다시 한번
맞습니다. 아직 사과하긴 일러요.
검소하게 더 나왔다가 일단 3개 일단 좋고 하나만 더 멘징이 가능한데
오! 하나 더 줄 수 있나, 혹시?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오! 이러면 멘징. 이러면 멘징.
와, 멘징.
이러면 10개 못 뽑은 거 멘징.
아, 감사합니다.
뭐야, 이건 뭐야? 우리 H2, CO2, PO2.
튜.
대신
혹시 훈이님 몇 개 건드릴 생각이세요? 지금 저희가 60개가 남아있어요.
일단은 예,
여기서 혹시 몇 개 정도 쓰실 생각이신가요?
저는 15개 하겠습니다. 15개.
5개.
15개.
예.
오.
뭐야, 표정 비장한 거 뭐야? 자,
5개, 3개가 또 한 개만, 한 개만.
저, 하나만,
15개만 아니면 됩니다. 자, 여기서 스킵 한번 눌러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설마,
툭.
훈이님. 자, 스킵 한번 눌러보면 15개만 안 나오면
오!
아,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훈이님 어떻게 마지막 기회 드려요? 자, 훈이님에게 마지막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자, 이러면은 34개가 안 뜨면 되겠죠.
안 뜨면 됩니다.
아, 근데 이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잘 네.
예, 전체적으로 예.
네, 잘 뜨긴 했는데.
패키지.
전체적으로 봐야 돼.
나는 이런 생각이 들어. 훈이가 왜 사고 칠 것 같아, 패키지에서?
이거 사고 친 거 같아.
<laughs>
훈이도
자, 우리 막골님의 열쇠가 자, 4개 떠졌습니다. 와, 이거 4개 떴잖아.
우리 훈이는 50개 까서 책임질 거야.
그래. 여기서 BP만 안 뜨면 됩니다. BP만 안 뜨면 됩니다. 막골님! 일단
야, 아니야.
오,
선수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BP만 안 뜨면 돼.
나쁘지 않은 거 아니야?
이거 나쁘지 않아.
BP만 안 뜨면
왜냐면
나쁘지 않아.
BP만 안 뜨면 돼.
오케이. 깠다가 눌렀다가 바로
자, 우리 막골님
자, 여기 있어!
자,
1세트!
야!
또! 아, 나쁘진 않습니다. 왜냐면 UT가 들어있고 여기서 U도, UT 호나우두, 그리고 C도, CC도
<laughs> 예, 예. 그쵸. UT를 뽑으면 되죠.
그래, 이거 두 개 뿌리기 나쁘지 않다고 하면 괜찮은 거야.
예, 들어가 있기 때문에 두 번째로 가서 요거 누르면 되나요, 훈이님?
여기서 제일 안 좋은 게 뭐죠? 안 좋은 게?
안 좋은 거 이겁니다.
아, 이것만 안 뜨면 돼.
예, 이것만 안 뜨면 됩니다.
130만 안 뜨면 돼.
이것만 안 뜨면 되고 요거 띄워보겠습니다. 그럼 훈이님, 제가 이거 띄울 테니까 훈이님 저거 그대로 띄워드릴 수 있어요? 없어요?
팀스코어
이거, 막골님이 뒤에서.
아, 이거 훈이 형님이 다시 한번 보여주셔야 돼요.
형, 이 형 너무 행복한 웃음을 지으.
아니요, 지금 막.
아, 근데 여기서 좋은 거 나올 수 있죠.
이 형님, 훈 이 형님, 보여주세요.
자, 마지막에 슈퍼스타.
슈퍼스타.
자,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사람!
위기를
미코키야! 와!
오케이.
오, 위기를
와.
위기를 기회로 만든 사람이야.
기회로.
H2.
오케이.
야, H2CO2.
야, 사고 치다
이야,
자,
훈이 형.
증명.
그러면 본인이 각자 뽑은 거를 책임지시면 되는데요.
자,
아, 막골님, 혹시 가기 전에 이분은 조금 믿음이 가세요?
이게 메인 아니야. 아유, 감사합니다, 막골님. 일단은 믿음을 우리 주인분이 한번 주시고.
예, 믿음을 가고 있다는 15개입니다.
자, 이거 50개 아니라 15개. 가보겠습니다. 일단은
자,
혹시나 전이맨이나
여기서 챔스가 홈그?
전임의 에우제비.
홈그?
홍구다.
홈그!
이탈리아 키에사?
이탈리아.
RB는 플로렌치가 4조.
플로렌치 아닌가요?
잠깐만요.
4, 5, 4, 75.
오,
자, 띠가
음바페!
눌렀습니다.
나왔는데, 자,
음바페!
자자자자자. 우리 유벨.
뭐야.
유벤이다!
좋겠다. 아니다.
델피에로 아닌가요?
잠깐만.
델피에로잖아.
야, 얘 26조.
26조.
야, 1100인데?
잘 떴잖아요.
Nice!
잘 떴잖아.
1100.
나이스.
뭐야?
Nice!
야, 250인데.
아니야, 이게 순간 형 500인 줄 알았어.
아니, 25,
아니, 나도.
야, 존나 잘 떴는데?
잘 떴는데?
250만원이잖아.
와,
감사합니다.
야!
나이스!
막걸리 감사드립니다. 네네네네네.
훈아, 내가 봤을 때는 훈이가 이거를 하고 형이 이걸 한번 해보는 게 어때?
잘 떴다, 잘 떴어.
아니지, 아니라고 하지.
네, 이거.
이거,
장난이야, 훈아. 형이 뽑은 거는 형이 안고 갈게.
제가 형님 것까지 이따 뽑을게요, 형님.
좀 앉아.
이렇게 까는 거야, 훈아?
아니,
어휴.
재밌으시다.
그냥 눌러.
알았어요, 여러분들. 장난 한번 쳐봤습니다. 동생이 뽑은 건 동생 줘야죠. 훈아, 형이 먼저 여기서
형!
30조 뽑을게.
형 손을 믿어요. 형 동생이잖아요. 아니에요?
맞아.
맞죠?
야, 씨발, 진짜 잠깐만, 뭐 나오는 건데 이거 클래스 11개 뭔데?
자,
24 히어로즈, 유벤, DC, CC, FC, 하드워커, LN, 레M, KB, KB만 아니면 되거든. 23 KB만 아니면 되거든, 여러분들.
KB 나오겠어. 기대도 안 된다.
자, 저 같은 경우에는 막골님 23 UCL 어저께 레알 마드리드 우승한 기념으로 레알 마드리드의 크로스 토니 한번 뽑아보려고 합니다. 막골님, 저에게 기대도 안 된다는 그런 소리 마시고 응원의 메시지 한 번만 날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막골님 잘 부탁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잘 부탁드린다는 막골님의 말씀이 있었고 3, 2, 1 하면 누르는 척 하다가 나갔다가 눌렀다가 빠이야 가겠습니다.
자, 챔스 포함 파이널
우리 막골님의 가보자.
파이어 주.
자,
과연.
과연,
자, CC 포르투갈, 포르투, 브라질 센터백에 티아고 실바 16조
CC다! 누구야? 설마! 어! 티아고 실바? 15조.
700배 정도. 근데 쓰레기 팩에서 이 정도면은, 왜냐면 아까
쓰레기팩을 왜 뽑으셨지?
아까
쓰레기팩에서 나왔다고 좋아하신다. 아, 이게 조금.
일단은 막골림 이게 팀전이라 훈이가 저 좀 줄 수 있는 거거든요.
훈이가
예, 훈이가 이게 여러분들 이게 팀전이라 여러분들 훈이가 만약에 100조 띄우면 나 한 50조 줄 수 있어?
맞죠, 맞죠. 예.
맞지 맞지. 훈이 오늘 또 유로 마지막 뛰었잖아.
예.
슈퍼스타잖아 훈이가. 맞잖아.
맞죠, 맞죠. 의자 좀.
맞죠, 슈퍼스타.
형 서 있을게, 서 있을게, 서 있을게.
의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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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형.
자, 제 선배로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훈이가, 너 바로 갈 거야? 가리개 갈 거야? 어떻게 할 거야? 뭐 할 거야?
바로 가야죠.
바로 갈 거야?
여기서 히어로만 안 뽑으면 되는 거야.
히어로 뽑으면 좆된다. 너 히어로 뽑으면 좆된다, 훈아.
자, 보죠.
형 50조 줘, 형 제발 50조.
반야심경 안 트나요?
아니요, 봐봐.
아니, 웃지 마세요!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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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렀다.
오, 루루루루루루루루.
자, 잠깐만.
자,
오, 챔스,
챔스!
챔스타 누구야?
설마, 브라질, 레알 마드리드.
브라질!
어?
어?
왔다! 와!
우와!
와! 잘 샀다, 잘 샀다!
이거만, 아, 비닐신.
네.
와, 야.
와, 오늘은 비닐신. 와, 조금.
와, 근데 존나 아깝다.
야, 근데 조금 아깝긴 했네.
아, 존나 아깝다.
야, 막골아 이거 인정이다. 아, 나 막골 이렇게 좋아하는 표정 처음 봐. 야.
나는 H2 중2부터 피온2 CO2 대신 감스뿌꾸 H2O를 마셔보면 알게 될걸. K2 잡다서 피파 내가 옳은걸. 내가 훈발놈? 그래서 친구가 없는 날 훈수한 놈? 세상은 왜 널 싫어해?